오늘 말씀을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빈 무덤을 보고서 자신들의 집으로 되돌아갔다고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고, 더 이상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빈 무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의미가 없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막달라 마리아는 울고 있습니다. 서서 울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시신을 찾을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서서 울고 있다가 하나님의 천사를 보게 됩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성경은 마리아가 천사를 보았다고 말하고 있고 또 대화를 하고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먼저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또한 마리아는 사람들이 내 주님을 어디에 옮겨두었는지 알지 못하여서 웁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보니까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고서 그때 그곳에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았으나 예수님이신 줄은 알아보지 못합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동산지기인 줄로 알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고서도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동산지기가 혹시라도 예수님의 시신을 다른 곳에 임시적으로 옮겼다면 그 정보를 알려달라는 거죠. 그러면 당신에게 부탁하지 않고 내가 직접 예수님의 시신을 모시고 갈 터이니 어디에 있는지만 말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그러자 그때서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왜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서 온전히 알아채지 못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문이 드는 것이죠. 마리아가 분명히 예수님을 알고 있는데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왜 알지 못했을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떨어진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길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가던 길에 예수님께서 동행하게 되시고 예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이때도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보았고 그 음성을 들었으면서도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제자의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도 그분이신 줄을 알지 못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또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똑같은 현상이 지금 마리아에게 일어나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리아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인 줄을 알지 못했다, 이 정도로밖에는 이해할 수밖에 없고, 실제적으로는 우리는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우리가 체험적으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적으로 아, 눈이 가리워져서 알아보지 못했다는 말씀이시구나, 이 정도로만 알 수가 있고, 가리워졌다면 또 어떻게 될 수 있다는 겁니까? 또 가리워진 것이 벗겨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아보지 못했다면, 어떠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알아보지 못했다면 또 어떠한 역사하심으로 또 금세 알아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니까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마리아 이름을 부르실 때 마리아가 알아보게 되고 선생님이라고 부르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때 가리워진 마리아의 눈이 열려졌고 예수님을 보게 되었을 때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오늘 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나를 붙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새번역에서는 내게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직접적으로 나를 만지지는 말아라. 그곳에 머물러 나를 바라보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나를 만지는 것은 허락되지 않은 것이다. 내가 아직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감격에 겨워서 예수님을 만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고, 지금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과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그곳으로 승천하여 올라가신다는 사실을 다른 제자들에게 전파하는 것, 그것이 지금 시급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실 때도 사명을 향해서 돌아가셨고, 부활하신 후에도 지금 개인적인 감정보다도 지금 사명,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이후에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증거를 합니다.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내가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제자들에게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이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가 계속해서 직간접적으로 제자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결같이 온전히 그 부활의 사실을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믿는 입장에서 바라보면 아니 이 정도면 믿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제자들은 아예 부활에 대해서 전혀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아 그래도 부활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정도로 흘러가는 것이죠. 그래서 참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는 사람으로서는 이런 하나님의 진실한 진리를 붙들기가 참으로 어렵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니, 마리아를 신뢰하고 또 마리아와 가까운 사이지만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고 그곳에 제자들이 있을 때 이 막달라 마리아가 항상 함께하면서 물심양면으로 헌신하고 섬겼기 때문에 제자들이 익히 알고 또 신뢰할 만한 여인이지만 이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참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이 한데 모여 있었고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굳게 닫아 걸고 숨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날은 안식 후 첫날 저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일 저녁입니다. 주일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문을 닫아 걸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언제 문을 굳게 닫아둡니까? 무서울 때, 두려울 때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문을 닫아둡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함께 모여 있었으면 숫자가 꽤 될 텐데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데 문을 닫아 걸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고 돼 있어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습니다. 자신들의 스승을 그렇게 비참하게 죽게 만든 것을 몸소 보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후폭풍이 몰려오고 제자들은 이런 고난과 죽음이 자신들에게도 다가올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모여도 몰래 숨어 만났고, 그리고 만난다 할지라도 혹여라도 누가 들이쳐서 자신들을 또한 예수님을 체포한 것처럼 체포해서 불법적으로 강제적으로 끌고 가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문을 닫아 걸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 현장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것이 아니라 그곳에 나타나셨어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그곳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얼마나 어리둥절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신 줄 깨달았을 때야 그들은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을 보면 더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나타나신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이지만 제자들에게 또한 자신의 몸을 보이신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예수님을 육신으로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영으로 보고 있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의 몸을 입고 완전해졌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친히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오셔서 우리가 보지만 실제로 이 몸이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육신은 완전히 생명이 꺼졌고 차갑게 식어진 예수님, 그 죽으신 예수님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멀쩡하게 자신들 앞에 그 공간 속에 나타났으니까 사람이 어떻게 육신을 입고 갑자기 나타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 부활의 몸에 대해서 전혀 받아들이기 어렵고 이것은 영적 현상이 아닌가, 환상이 아닌가 라고 착각할 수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아예 완전히 이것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서 나는 부활의 몸을 입고 온 것이다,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친히 생선 한 토막을 드시기까지 하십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달은 제자들은 기뻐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면서 크게 숨을 내쉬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까지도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그들에게 영적인 깊은 깨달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온전히 영적인 깊은 가르침을 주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분의 생각, 그분의 존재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마음속에 진정한 사랑과 섬김과 메시지는 동일해요. 다만 무엇만 바뀐 겁니까? 우리가 표현한 뭐라고 합니까? 속사람과 겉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겉사람만 새롭게 변화됐을 뿐이지 속사람은 그대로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부활이라는 것은 사람 자체가 전혀 다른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사람, 영혼은 그대로 그대로 존재하는 것이고 겉에 있는 겉사람이 이제 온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육신에 거한 세상에 살기 위해 주신 그 옷을 벗고 이제 영원한 생명과 완전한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는 더 완전한 차원의 영원한 차원의 부활의 몸을 입는 것이죠. 그 사람 자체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에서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지금 우리는 무슨 형상을 입고 있습니까? 흙에 속한 자의 형상, 이 육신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입으신 것처럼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 영원토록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는 영생을 위한 그 형상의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적인 현상은 바뀌지만, 형상은 바뀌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영원 불멸한 것임을 알 수가 있고, 부활하기 이전에 내가 부활하기 이후에 나와 다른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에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실제적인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접 본 것입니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제자들 오백여 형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본 실제적인 현상이고 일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부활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곧 경험하게 될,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순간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지 않고 성도들의 부활로, 또한 믿는 자의 부활로, 곧 나의 부활로 끝마쳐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는 두려워 떨며 괴로워했지만 이후에 성경 말씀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들은 목숨 바쳐 순교하기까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성경 안에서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귀는 끊임없이 유혹하고 미혹하고 시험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사람을 올가매서 너 죽으면 인생 끝이야, 너 죽음 앞에 너는 보잘것없는 존재야 라면서 이 세상의 이 짧은 삶이 전부인 것처럼, 죽으면 나의 모든 존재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거짓말로 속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을 통해서 증거하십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영원 불멸한 것이고 우리는 새로운 형상을 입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이 부활의 사실을 정말 진리로 받아들이면서 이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이 아닌 곧 나의 부활이 되는 것이고, 비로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음에 매여 사는 자가 아니라 영원한 삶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일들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의 길로 가신 예수님을 또한 묵상하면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 또한 예수님과 같이 영원한 존재로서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게 될 것이고, 그날에 주님이 계신 그곳에 나도 함께 있으리라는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두려움을 떨쳐내고 담대함과 평강을 가지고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담대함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